우리 모두는 한 사람의 인생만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매우 제한된 환경에서 제한된 경험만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저와 같은 목사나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어, 그런 사람이 타인의 겨, 어, 인생을 경험한다는 것, 어, 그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혁신도시의 수많은 직장인들도 비슷하겠죠. 그들이 지금 일하고 있는 그 직장의 특정 분야에서 사람들만 만나면서 그들의 경험을 들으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의 그 다양한 인물들을 통해서 그들이 가졌던 경험과 그들의 인생과 하나님과의 관계, 그런 것들을 살펴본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의 환경이 사람들에게 참 행복을 가져오는가, 그리고 그들이 경험한 그 환경이 또한 하나님을 더욱 갈망하게 만드는가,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어떤 상황이 되면 행복할 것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상황이 되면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이, 깊이 있게 사귀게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하죠. 특별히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환경, 그런 환경을 가지게 된다면 아마도 나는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 또 그런 환경이 아니라서 내 삶이 너무 고단하고 너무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가득해서 나는 하나님을 더 못 만나고 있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을 우리는 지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서 진짜 무엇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무엇이 내 인생을 참으로 행복으로 이끌어가는가, 이런 것들을 대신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어제 우리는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선물인 은사인 은금을 쌓아두는 것에 몰입합니다. 그리고 그 재화를 가지고 이집트에서 많은 병마를 데려옴으로 신명기 십칠 장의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여 받은 은사를 가지고, 곧 하나님의 선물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선언하는 것에 사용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는 데 사용해요. 그렇죠? 십 장까지 우리는 솔로몬의 이런 변심을 어, 열왕기서의 저자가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특별하게 강하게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십일 장에서 이제 솔로몬의 독립선언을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 수치스러운 역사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이 많은 이방 여인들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어겼다라고 이렇게 일 절, 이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에서 질문이 나와요. 애초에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이방인, 이방인 여인과 통혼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왜 솔로몬이 어긴 것일까라는 그런 질문이 듭니다. 더하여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놀라운 지혜를 주셨잖아요. 정말 놀라운 지혜를 주셨는데 그 놀라운 지혜로 충분히 솔로몬은 이러면 안 될 걸 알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선 확실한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해서 아예 그 말씀, 이방 여인과 통혼하지 말라, 그리고 애굽에서 병마를 사들이지 말라, 이 말씀을 몰라서 그걸 어겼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그렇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확하게 솔로몬이 무슨 생각으로 그 일을 행했는지 그것도 성경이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몇 가지 힌트는 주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솔로몬이 왜 그랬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잠언을 보니까요, 이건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가 이런저런 인생의 모든 경험을 추구하면서 그것들의 헛됨에 대해서 자신이 발견했다. 여러 가지를 자신이 실험해봤다. 부유하게 되기도 하고 여러 여인을 취하기도 하고 많은 음식을 먹어보기도 하고 하는 그런 솔로몬의 어떤 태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헛, 뭔가를 직접 탐구하면서 인생의 모든 경험의 한계치를 봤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그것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뭔가를 막 내가 끝까지 한번 봐봐서 뭔가를 탐구해 가는 그 태도 말입니다. 그런 태도가 왜곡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판단해보고 한번 여인들을 많이 취해볼까? 한번 내가 이방 여인들까지 한번 취해볼까? 어쩌면 그런 태도를 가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태도가 왜곡되면 그렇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솔로몬은 하나님이 우려할 정도로 자신은 나가지 않을 거야, 자신이 분별력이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며 젊어서부터 여인들을 얻기 시작하고 병마를 사들이기 시작했는지 모릅니다. 어제 말한 것처럼 결국 솔로몬은 은사로 사는 인생이지 은혜로 사는 인생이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확인하는 것은 은사, 뭐 지혜 그런 것을 가지고 그 세상 누구보다 뛰어난 그 지혜를 가지고 결국 죄를 범하는 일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은사가 죄를 막지는 못합니다. 이걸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선물 주실 수 있잖아요. 재물의 선물도 줄 수 있고, 그리고 지혜도 줄 수 있고요, 총명함도 줄 수 있어요. 수많은 걸 우리가 기도해서 얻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우리를 죄로부터 지키지 못합니다. 그걸 꼭 기억해야 되고, 그것이 또 우리를 하나님과 가깝게 만들지도 못합니다. 이 또한도 꼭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또한 사 절의 이유 때문에 그럽니다. 사 절을 보니까요, 솔로몬이 나이가 많아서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표현이에요. 결국 이방에서 가지고 온 우상들의 나이가 많아서 결국 빠져들고 말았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는 젊었을 때 그의 냉철한 분별력을 가지고 정략 결혼의 장점만 취하고 우상 숭배의 유혹은 내가 이길 수 있어 라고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이 모든 이방 여인과 결혼한 이유는 것은 정략 결혼이거든요. 정치적 이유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장점만 취하고 우상 숭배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신이 이방에서 온 모든 여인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젊었을 때 어쩌면 이것이 어느 정도 가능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그가 나이가 많아지자 이제 여인들을 사랑하게 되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의 통제를 받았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것, 나의 우상을 함께 좀 절해줄 수 없어요. 제가 절할 때 잠시 옆에 있어줄 수 없나요? 뭐 이런 식으로 시작됐겠죠. 있기만 해주세요. 옆에서 보기만 해주세요. 내가 사랑하는 우상을 함께 좀 좋아해 줄 수 없나요? 뭐 이런 식의 표현에 점점 넘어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처음에 솔로몬은 여인들을 사랑하기 위해 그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차원으로 그 우상의 곁에 있기만 해줬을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걸 보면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이 더 지혜롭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가면 어디에 도착한다는 걸 말씀해 주셨잖아요. 여인들과 통혼하면 너희들이 그 가운데 우상을 숭배할 걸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자신은 그것을 자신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솔로몬에게서 어떤 자신감과 그리고 그 낙관주의를 봅니다. 자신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낙관주의. 오늘날에 유행하는 생각이거든요. 자신감과 낙관주의를 일명 오늘날을 나르시시즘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걸 강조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솔로몬은 이 시대에 아주 유행하는 유행을 잘 잡고 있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틀렸다고 말하는 자신감과 낙관주의는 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오늘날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안에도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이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자신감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낙관주의가 있어요. 그러나 항상 기억하십시오. 자존감과 자신감, 교만 뭐 이런 것은 틀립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건 자신감이 아닙니다. 그건 자존감도 아닙니다. 뭣도 아니에요. 그건 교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더 높은 것처럼 판단하는 것. 하나님 말씀이 이런데요. 제가 생각할 땐 이래요. 정말 조심해야 될 표현이에요. 제가 교인들과 교제하면서 뭐 여러 가지 나눔들 옆 곁에서 들으면서 느끼는 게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내가 생각하기에는요, 내가 생각하기에는요, 이 말이 되게 많습니다. 주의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뛰어난 내 생각은 없습니다. 계속 순종을 할 생각을 해야지 자꾸 동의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에는 동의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이 이러한데 내가 부족하네요. 기도해야 되겠네요. 로 가면 되는 거지. 자꾸 내 생각에는요, 내 생각에는요. 주의하십시오. 지금 솔로몬이 그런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어느 정도 평가하고 자신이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나이 들어서 이상해지는 거예요. 나이 들면, 나이 들면 이거 무시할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성경은 이제 솔로몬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과 같이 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을 완전히 깨뜨렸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자는 구 절에서 다시 한번 또 확실하게 솔로몬을 평가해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솔로몬에게 나타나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 경고하셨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또 십 절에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솔로몬을 돌이키고 싶었는지를 말씀하고 있고 그렇게 했다라는 걸 우리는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듣지를 않는 것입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제 생각에는 그의 깊은 자신감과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그 확신, 자기 분별력을 끝까지 믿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진노하셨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언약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생각하여 솔로몬의 세대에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는 솔로몬에게 남겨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 마무리가 됩니다.
솔로몬의 이 마지막을 보는 것 참 안타깝죠. 그렇죠? 솔로몬이라는 인생을 통해서 우리는 뭘 봐야 될까요? 하나님은 뭘 보여주시는 것일까요? 저는 솔로몬의 인생을 결국 하나님 계속 다윗과 마지막에 비교해서 평가를 하시잖아요. 그 관점으로 이제 내용을 좀 정리하고 우리가 오늘 기도할 제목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다윗과 다른 결정적인 게 뭘까라는 것이죠. 저는 최근에 예배를 시작할 때 제가 나눴던 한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어거스틴의 그런 나눔을 최근에 제가 말씀을 예배를 시작하면서 나눴었습니다. 그 내용은 우리가 애정을 갖는 것들에는 향유할 것과 사용할 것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어떤 것을 향유한다라는 것은 그 사물 자체 안에 참된 기쁨과 만족이 있기 때문에 갖는 애정을 말합니다. 사물 자체를 사랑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집을 떠난 이방인에게 고향은 그 자체로 행복한 곳이잖아요. 고향. 그러면 우리 지난 주일 말씀 아버지의 집이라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어떤 행복 자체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향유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고향을 향유할 수 없어서 불행한 이방인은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 자동차와 비행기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떼를 쓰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고향을 향유하기 위해서 이용할 대상이잖아요. 교통수단이잖아요. 근데 그걸 향유할 대상들은 아닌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 자동차와 그리고 비행기를 사겠다고 계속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향을 가기 위해 구입한 자동차의 성능이나 주변의 경치를 너무 좋아하다 보면 우리가 사용해야 될 것을 향유하기 시작하면 결국 고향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아버지의 품으로 멀어진다는 것이죠. 어거스틴에 의하면 영원하고 불변한 것만이 참된 향유의 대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유일한 향유의 대상, 영원한 우리의 고향은 오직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하나이신 삼위일체 하나님뿐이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에게 본 것은 그거예요. 다윗과 그리고 시편의 기자들이 고백하는 건 뭐냐면, 하늘에서는 주 외에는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사랑의 대상인 것이죠. 시편 기자도 오직 하늘과 땅의 유일한 즐거움의 대상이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만 나의 향유의 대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뭐냐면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향유하는 인생이었던 거예요. 하나님만을 사랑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하나님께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이 그렇잖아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Enjoy, 향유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로몬을 볼 때 우리가 보는 결정적인 실패는 뭐냐면 그는 이용의 대상을 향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사를 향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그것이 좋은 거예요. 자신이 그걸 사랑하게. 그래서 마지막 표현은 뭐예요? 나이가 들어 이방에서 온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다. 향유하게 되었다. 그러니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다윗과 솔로몬의 결정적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향유의 대상이 사용의 대상으로, 사용의 대상이 향유의 대상으로 바뀌어버린 시대가 아닙니까? 이 시대가 그런 시대예요. 이때 우리가 다시 한번 솔로몬을 통해 분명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을 통해, 시편의 기자를 통해, 노래를 통해 어거스틴의 이 고백이 우리에게 더 깊이 다가와요. 그래서 이 아침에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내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아무리 똑똑해도, 내 자녀가 아무리 총명과 지식을 많이 쌓아도 향유의 대상과 이용의 대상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주님, 향유의 대상과 분별의 대상을 분별할 수 있는 진짜 그 은혜를 나와 내 자녀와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옵소서. 그때 진짜 이 세상의 많은 선물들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음식 먹방 볼 때 막 이만큼 쌓아놓고 막 먹는 유튜버들이 있거든요. 그걸 보면 불쌍해요. 왜 저럴까? 음식을 향유의 대상인데, 아, 음식은 이용의 대상이기도 하고 누려야 될 대상인데 이게 막 뒤집어졌을 때 우린 거기에 중독을 보게 되고, 그게 음식이 저렇게 먹는 게 유익하지 않구나, 이쁘게 보이지 않는다는 걸 느끼게 되죠. 인생도 그래요. 하나님을 향유할 때 모든 걸 바르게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주님을 향유하면서 많은 걸 누리며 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